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음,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과제 다 했어?
음.
응.
못해 처먹겠어서 접었네.
아, 그래? 나는 공격수, 나는 수비수? 저
아니, 완전 지랄 염병을 아니라 수능 아침 알, 알람 피엠 여섯 시간 맞췄어.
<laughs>
그건 지 잘못이지. 지랄이야. 아니, 별의 별 지랄을 다 하는 지랄. 아니, 에이엠이랑 피엠을 착각하냐, 고삼이? 아, 수능 때는 참 이상한 거 많이 나와.
스파이크 돌격.
모퉁이 조심해. 떨어지면 못 잡아줄 수도 있거든. 아니, 물론 시도는 하겠지만 말이야.
에이엠이랑 피엠을 헷갈린다? 글쎄.
수험표도 사십 명이나 안 챙겨갔대. 그것도 부산에서.
네? 진짜?
경찰차 타고 오는데. 도라이 아니야?
무조건 챙겨가야지.
이래놓고 무슨 뭐 한 방에 합격을 하겠다고.
폭탄 로봇 출동! 탄 간다! 받아라!
와, 진짜 개사기다.
레이즈 마이너스 구십사.
아니, 쇼티전에서 진짜 개사기야.
시작. 시야 훔쳐. 뇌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체임버 차이.
아, 아, 씨. 왜. 와, 체임버 레전드.
체임버 차이.
길을 열어줘, 스카이.
우리 체임버 뭐해?
바로 뒤따라갈게.
와, 은별이한테 지네. 와, 레전드.
어, 아는 사람이?
아니, <laughs> 여기 있다. 어? B, B, B.
응? 얘 이건 뭐냐?
어, 뭐야? 어라? 얘 미드에도 있는데. 야, 여기 숨어 있는데? 와, 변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물총. 씨.
진짜 변태 새끼. 레전드다.
폭탄 받아라! 꾸르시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지랄 연병하겠어. 꼴값 떨어요.
와, 진짜 바이오 벤트 새끼 저기에 연막 깔고 숨어 들어가 있는 거.
해봐요?
아, 진짜 변태 같아.
해봐요?
그런가 봐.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실명 성공.
이러는데.
아, 우리 애들 아무것도 못해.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아무것도 못해.
폭탄 로봇 출동.
아.
눈을 가려주지.
시야 차단. 칼은 내 거라고.
비지점 적 발견.
이쪽이야.
재장전 중.
어, 뭐야? 어, 너 뭐하냐?
스파이크를 설치. 여기 회복 중이야. 맨 날린다. 시야 차단. 맨 출동. 실명 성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별거 없네.
재장전 중.
좋아, 이제 우리 차례야. 그냥 시간이야.
잘 안 보일 거야.
가서 잡아. 에이, 받아라. 적 발견. 됐어. 모두 색출한다. 스파이크 설치.
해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날린다.
레이지 개피야. 아.
아, 어, 씨.
네, 출동. 시야 차단.
아, 누나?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수비팀 승리.